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 잘 알죠? 자, 여러분이 아침에 어디로 나가려고 이제 교회를 나가려고 바깥으로 나오는데 이웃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웃 사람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어디 가세요? 교회 갑니다. 교회가 어디 있어요? 봉선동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회가 봉선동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회를 왔습니다. 교회를 오니까 어, 오늘따라 사람이 영 없네. 교회하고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그죠? 교회를 채우는 게 사람이 되죠. 교회 안에 사람이 영 없네, 별로 없네. 다들 어디 갔지? 꽃놀이 갔나? 뭐 이런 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왔는데 몇 달 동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또 다른 사정이 있어서 몇 달 동안 교회를 못 나오다가 모처럼 교회를 나와서 룰루랄라 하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왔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알고 보니까 교회가, 온 교회가 야외예배를 나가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 간단한 얘기를 했지만 교회라는 말을 썼지만 교회당이 있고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이 교회죠. 교회가 야외예배를 갔다. 예배당은 그대로 있잖아요. 교회가 갔다. 그렇죠? 교회가 갔을 때 그날 야외 예배를 간 사람들은 전부 백 퍼센트 무조건 천국 갔을까요? 가라지도 있었겠죠. 아, 나는 이런 게 좋아서 교회 나와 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가만히 이제 좀 새겨봅시다. 교회당과 교회가 다르다는 것, 사람이 교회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교회라는 게 다양하게 사용된다는 것, 그렇죠? 다양하게 사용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다닌다라고 말할 때는 이게 예배당에 다닌다 말해도 되죠. 나는 예배당 다닌다, 절당, 절에 안 다닌다, 예배당 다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교회하고 똑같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성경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조금 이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교회 법에서는 다섯 명 모여가지고 우리 이제부터 교회다 하면 그 법, 법에서는 인정을 안 해줘요. 이 설립이 이십 명 돼야 교회 설립이 돼요. 여기 또 다릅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어 제가 외국에 있을 때 보니까 교회 이름 간판에다가 광주 은성교회 이렇게 적은 게 아니고 대한예수교장로회 광주 은성교회 이렇게 적은 게 아니고 워털루 뭐 어디 지역 봉선동 크리스찬 센터, 크리스찬 센터 이렇게 적어놨어요. 자기 교회 이름은 봉선동 크리스찬 센터. 어우, 이게 좀 적응이 안 되죠. 그게 그럴 수 있나고요.
우리나라 교회에 주기철 교회 이럴 수 있나요? 아무리 우리가 존경하지만 베드로 교회 그 별로 없는 걸로 내가 알아요. 근데 성당에는 좀 있어요. 근데 외국에는 그런 게 많아요. 많아요. 음. 뭐 여러분 파리에 가면 노트르담 성당에 가죠. 노트르담. 노트르담이 영어로 Our Lady, 우리의 우리의 숙녀. 조금 그게 이제 마리아, 마리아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리아. 근데 마리아 교회예요. 마리아 교회. 어디 가면 루터 교회도 많아요. 말틴 루터 교회. 뭐 야고보 교회도 있을 수 있고, 뭐 야코부스 교회, 뭐 이런 식으로 사도들 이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히틀러 치하에서 어, 그 이 차 대전 끝나기 직전에 순교하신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목사고 이제 신학자인데 히틀러 암살 계획을 세우고 이러다가 네, 감옥에 들어가서 마지막에 돌아가시죠. 그분이 작, 작사한, 작시한 찬송 우리 굉장히 좋아하는 것이에요. 그, 갑자기 가, 가사가 안 떠오르는데 굉장히 그 좀 젊은 사람들, 나이 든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 찬송가 있어요. 근데 어, 디트리히 본회퍼 교회 있습니다. 사람 이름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 교회 이름을 하는데 짓는데 교회라는 이름을 우리는 백 퍼센트 쓰죠. 쓰는데 센터라, 크리스찬 센터라는 이름도 쓰고 어디 가면 무슨 미션이라는, 미션은 우리가 선교, 전도, 아니 선교 혹은 사명이라는 뜻인데 이름을 그냥 그렇게 쓰기도 합니다. 다채롭게 다양하게 그 나라의 문화에 따라서 다양하게 씁니다. 그러니까 그게 교회와 똑같다 이렇게 말하기가 곤란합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의 핵심 뭐냐? 교회를 다양하게 부르더라. 다양하게 부르더라. 우리가 어릴 때 영어 공부할 때도 어, 교회가 뭐 cathedral 하면 예배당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뭐 basilica 뭐, 뭐 등등의 다, 다양한 이름으로 그 건축 양식 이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회라는 단어가 상당히 어려워요. 신학적으로 말을 하면 뭐 조금 다르게 교, 교리적으로 말을 한다고 하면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고 안 보이는 교회가 있어요. 눈에 보이는 교회 지금 모여서 우리 서로 다 보잖아요. 안 보이는 교회는 눈 감아야 보이는 거죠. 천국에 있는 교회니 뭐 아니면 어쨌든 안 보이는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총집합체가 안 보이는 교회예요. 그렇게 해서 유형, 무형 이런 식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좀 복잡하니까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지금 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말하는 교회, 그걸 조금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에서 처음으로 교회라는 단어가 여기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칠, 팔 여기에 교회라는 단어가 시작이 되면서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예수님의 교회를 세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으로 여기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는 교회는 기본적으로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사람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들으셨겠지만 사람의 모임이 교회이기 때문에 이건 에클레시아에서 어디선가 무슨 모임이 있어서 불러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같은데 민회가 모이더라 해서 민회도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에도 이제 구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지 않고 히브리어로 쓰지만 콜 아웃, 불러낸 사람들, 이거 있으니까 우리 모여라. 그래서 어떤 안건을 가지고 모일 때 그게 이 총회, 그게 교회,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인 곳입니다. 그런데 교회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목적을 위하여 세상에서 불러낸 사람, 죄로부터 불러낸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거예요. 좀 어렵지만 어쨌든 교회, 교회는 사람의 모임이다. 그래서 은성교회라고 말을 한다고 하면 굳이 여기다 맞추면 은성교회를 이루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행정적으로 말한다면 은성교회에 등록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당회를 중심으로 등록된 분들이 교회를 이룹니다. 가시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분들이 종교 법인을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물건을 살 수도 있고, 집을 지을 수도 있고, 대표자는 담임 목사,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핵심적인 건 뭐냐? 하나님이 불러낸 사람들의 모임, 이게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 이게 교회. 그러면 확대를 해서 본다고 하면, 지역에 관계없이 본다고 하면 온 세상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흔히 말하는 보편적인 교회 혹은 우주적인 교회라고 말합니다. 보편적 우주적인 교회. 요, 요 단어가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 사도신경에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다고 그랬죠. 공, 공적인 할 때 그 공인데, 공교회 할 때 이 공자가 우주적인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이 단어가 죄송하지만 가톨릭 교회입니다. 가톨릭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로 가톨릭 혹은 유니버설. 그리고 우리 저 개신교에서는 유니버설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가톨릭 하면 Roman Catholic하고 자꾸 혼돈해서 쓰기 때문에 우리도 일반적으로 가톨릭이라고 쓰잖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건 Roman Catholic입니다. 왜냐하면 로마가 없으면 그 가톨릭은 존재하지 않아요. 로마를 중심으로 한 그 속에 조직적으로 들어온 교회가 Roman Catholic이고, 그냥 사도신경에서 말하는 캐톨릭은 공교회를 말합니다. 그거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모임, 조금 더 확대를 한다면 천상교회까지 포함할 수도 있는 교회이지요. 그게 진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가시적인 교회에는 알곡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가라지도 껴가지고 교인 행세를 할 수가 있어요.
하다가 마지막 때는 알곡은 곳간에, 가라지는 불에 태우게 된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좌우로 잘 보세요. 혹시라도 여러분 주위에 가라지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알곡인 줄 알았는데 쪼르륵 미끄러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곡이라 해야 됩니다. 자기가 알곡인지 아닌지, 하, 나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거 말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알곡은 진짜 교인인데, 진짜 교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적인 구주로 믿는 사람. 딴 거 다 잘해도 그거 안 믿으면 말짱 꽝입니다. 꽝. 말짱 꽝이에요. 딴 거 다 잘해도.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이 많으세요. 내가 그래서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이 많으세요. 이거 제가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설명하면서 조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건 그 시간 아니니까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그것을 참된 교회라고 보고, 여기서 예수님이 세우시는 교회도 그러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이 교회는 계속 커나갈 건데 어떻게 커나갑니까? 예수가 주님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고 그 증거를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이 거기에 합류함으로써 교회가 확장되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초를 누가 세운다고요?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복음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사도와 선지자. 그래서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의 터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고 할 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신약 성경에 로마 교회도 있고 빌립보 교회, 갈라디아 교회, 무슨 교회, 무슨 교회 있잖아요. 그때는 우리처럼 이렇게 모일 수 있었을까? 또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그 교회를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라고 보통 그렇게 부릅니다. 자기들은 교회 이름을 말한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뭐 저도 그렇게 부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예루살렘에 모였으니까. 그분들이 날마다 모였습니다. 그 다음에 날마다 돌아가면서 집에서 떡을 떼고, 그렇죠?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했어요. 성전에 와서 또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똑같은 조직을 가지고 있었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이렇게 말을 하면 그 한 자리에 주일날에 수백 명 혹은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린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 초대 교회 당시에 오순절 이후에 교회가 막 왕성할 때 대략 한 이만 오천 명의 교인이 있었다고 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이만 오천 명이 어디에 모이겠습니까? 모일 만한 광장이라든지 아니면 빌딩 이런 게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모입니까? 집에서 모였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초대교회라고 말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러 가정교회들의 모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정교회들의 모임. 어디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그들이 이제 교회가 발달, 발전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규모를 갖추어 가면서 센터가 될 만한, 그 부잣집 아니면 큰 집이 없으니까 좀 큰 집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자주장사 루디아가 우리 집에서 모이자 이래가지고 그 집에서 교회가 시작됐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 또 예수를 믿어서 거기에 교회가 개척이 되고 또 교회가 커졌다? 그러면 거기도 또 모이는 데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입니다. 지금도 아프리카 선교지에 가면 건물이 없으면 큰 나무 밑에서 주일날 모입니다. 그건 교회인 거죠. 이 교회 거기서 개척교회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형편이 좀 풀리고 한국에서 선교 헌금이 오면 조그만 예배실을, 예배당을 짓고 거기서 모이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뭐 갈라디아 교회, 그냥 한 교회라고 불러도 되고 아니면 갈라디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들이라고 불러도 되는 겁니다. 자, 교회의 감이 조금 잡히시죠? 핵심은 교회는 사람이다. 자, 그런데 여기 약간 이제 논쟁적인 게 뭐냐? 지금 오후 시간은 제가 공부하는 식으로 하는 거니까 이해를 하십시오. 이 논쟁적인 게 뭐냐? 이 반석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반석. 자, 이 베드로가 딱 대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혈육이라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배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통해서 기적적으로 깨우쳐 주신 겁니다. 그런데 여기 알게 하셨다는 단어가 어느 원 단어를 보면 계시하셨다는 말이에요. 요한 계시록 할 때 계시. 계시는 알죠? 비밀을 열어 보여주시는 것. 이건 비밀인데, 미스테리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알려주신 겁니다. 계시를 받은 사도들이, 계시를 받은 선, 저 선지자들이 성경의 말씀을 기록을 한 겁니다. 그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깨우침, 가르침을 말하는데, 베드로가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대단하다. 베드로가 계시 받아서 깨달았구나, 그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야, 나도 혹은 우리도 대단하다. 그 계시 받은 것을 계시도 안 받고 다 알아버렸잖아. 맞나요? 베드로는 계시를 받아가지고 알았어요. 여러분 혹시 여기 뭐 계시 받은 적 있나요? 하나님, 제가 이 말씀이 도대체 뭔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밤에 내가 철야를 할 테니까 열두 시쯤에 자정쯤에 다 한번 깨우쳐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셨나요? 언젠지 모르지만 다 알아버렸잖아요.
계시를 안 받고 안 사람하고 계시를 받고 안 사람하고 누가 수준이 높은 겁니까? 베드로 선생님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 계시 받은 내용이 뭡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겁니다. 근데 그 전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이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이 신앙 고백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흔히들 여기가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이 지역이 지금의 아마 단인가 뭐, 뭐, 뭔데 지역을 잊어먹었어요. 거기가 흔히 말하는 만신전이 있는 곳입니다. 온갖 신들을 섬기는 동네가 거기 다 몰려 있는데요. 그러니까 거기는 완전히 뭐 신을 섬기는 게 그냥 취미생활처럼 빠글빠글한데요. 거기 지역에서 예수님이 지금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좋은 우호적인 대답들이 나옵니다. 세례요한이라는데요, 엘리야라는데요, 예레미야라는데요. 상당히 우호적인 대답입니다. 예수님이 저 사도들을 향하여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굉장히 이게 이제 딱 변화가 뚜렷한데 너네들은 누구라고 하느냐? 너네들은 알아야지. 그때 베드로가 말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주라는 말은 영어의 you라는 말입니다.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는 메시아잖아요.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메시아의 다른 표현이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구약에 그렇게 오랫동안 계시해 왔던 그리고 예언해 왔던 그 예수님이 바로 당신, 그 메시아가 바로 당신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당신 아닙니까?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셨겠어요. 야, 아버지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작업을 해가지고 네가 계시를 받았구나. 그래서 이걸 알구나. 물론 앞으로 한 이천 년 지나면 은성교회 오후 시간에 앉아있는 그분들은 계시 없이도 알게 될 거다마는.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을, 엄청난 축복을 하십니다. 그 축복이 십팔 절, 내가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아시죠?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거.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음부의 권세, 사탄의 권세, 사망의 권세, 죽음의 권세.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위에 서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무력화될 수밖에 없어요. 사탄의 공격, 죄의 공격이. 그래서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에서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곳이에요. 세상이 이건 불가능하다 하는 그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이 평지가 되리라. 가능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가 있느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는 이 말씀, 이 반석이 베드로다 아니면 베드로가 했던 신앙 고백이다, 이 차이가 딱 납니다. 로마 가톨릭은 이 반석은 베드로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 저 교회는 베드로 위에 서야 되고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다, 이걸 정확하게 말을 합니다. 그, 그 점에서 차이가 나죠. 그 점에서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자, 이 차이가 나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조금 머리 아프지만 좀 굳이 따진다고 하면 여기 너는 베드로라 할 때 이 베드로하고 이 반석이라고 할 때 이 반석이 단어가 같은 단어이지만 베드로는 남성이고 이 반석은 여성으로 돼 있어요. 흥미롭게도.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같냐 하는 게 고개가 갸우뚱거려집니다. 그리고 문맥을 볼 때 베드로라는 인물 위에다가 교회를 세우기는 정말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칭찬을 받고 나서 바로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면 이십일 절부터 보면, 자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죽을 거다 하니까 베드로가 딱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결코 주께 이러한 일이 뭐, 저, 미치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지켜드릴게요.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는 뭐 계시를 받아서 굉장한 줄 알았더니만 조금 지나니까, 몇 분 지나니까 영 밑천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이 위에다가 교회를 세울 수가 있습니까? 만세반석이 아니라는 게 밝혀진 거예요. 베드로는 만세반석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 여기에 반석은 뭐냐? 베드로가 했던 신앙 고백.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 보고 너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한 것이 아니고, 야, 너 신앙 고백 그거 엄청난 거야. 그 계시로 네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거구나. 너는 정말 복 받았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거야. 신앙 고백인 겁니다. 신앙 고백. 그러므로 이 신앙 고백이 불분명한 교회는 교회일 수가 없습니다. 오래전에 제 선배 한 분이 외국에 나와가지고 상당히 큰 한인교회를 섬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어떻게 시작이 됐느냐? 알고 보니까 그냥 교포 생활하기 적정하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던 사람들이 이럴 게 아니고 우리 교회로 바꾸자 해서 친목회가 교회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편안한 교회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요. 교포들도 많은 도시니까 너무 상세하게 얘기하면 추적을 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모였는데, 재직회를, 재직회 하실 거죠. 재직회를 하면 식당에 가가지고 뭐 연한 명이 이제 초, 초기니까, 초창기니까 둘러 앉아가지고 와인을 시켜가지고 한 잔씩 놓고, 자, 재직회 합시다 목사님 이러니까 이 목사님이 보수적인 목사님이야.
아니, 재직회를 하면서 와인을 앞에 놓다니 열받은 거예요. 너 이거는 교회도 아니다. 자기 교회에서 교회도 아니다. 뭐. 그래가지고 결국은 거기서 몇 명 데리고 나와서 개척하면서 실컷 고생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가 틀려도 잘못됐죠. 이 기초가 잘못됐죠. 문제는 그것도 잘못이지만 우리는 야, 그건 틀려먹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신앙 고백이 안 돼 있으면 이건 아예 틀려먹은 거예요. 아마 그 와인잔이 예를 들어서 열 명 정도 이렇게 돌아가면 열 명 정도 돌려 앉아 있다고 하면 한 사람 정도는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지금 한국에서 집사가 돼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교회 개척을 하면서 이걸 놓고서 주여 재직회를 하나니까 하나님 이건 안 됩니다. 우리 목사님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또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 제가 상상입니다. 상상. 여러분도 아마 그게 내가 집에서 몰래 몰래는 마시지만 그걸 어떻게 재직회 석상에서 마실 수 있냐 그럴 거라고요. 그죠? 예. 아니, 웃는 분들은 남편이. <laughs> 그래서 이 교황이 베드로의 후계자일 수가 없어요. 사람이 교회의 반석이 될 수가 없어요. 이 반, 이 교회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진짜 교회이기 때문에 그것을 조금 있다가 아우 예수님 뜻도 모르고 엉뚱한 소리하는 이 사람 위에다 둘 수가 없다고요. 베드로를 우리가 존경하죠. 베드로를 귀하게 보죠. 베드로의 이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경의를 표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을 반석으로 둘 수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그 점이 꼭 정확하게 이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신앙 고백의 반석 위에 섰기 때문에 교회의 주인은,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교회는 십자가만 자랑해야 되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도 여러분이 보시면 사도신경이 우리 신앙 고백의 내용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쭉 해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 제일 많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이제 전능하셔가지고 쭉 해가지고 한 대여섯 개 하면 딱 끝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사오니로 딱 끝납니다. 그 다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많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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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까지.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기독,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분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분의 십자가 공로 의지해서 주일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고 기도할 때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리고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까지 그 공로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고 갈지 안 갈지 모르겠다. 예수님을 계속 붙잡으세요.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의지해서 나는 천국 갑니다. 갈 자신이 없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래도 말고 죽으나 사나 나는 예수님만 믿다가 갈랍니다.
붙잡고 계시면 여러분이 싫다고 해도 천국을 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공로는 백 퍼센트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그, 그, 그 위에 선 교회가, 그 위에 선 사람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황 세습은 비성경적인, 비성경적인 주장입니다. 우리의 교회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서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니면 많은 교회들이 예배 초두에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은 내 개인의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라고 사회자가 말을 하지만 거기에 내용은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누가 믿사오며 내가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건 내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의 어느 교회는 예배 시작할 때 사도신경 고백을 딱 서가지고 이래가지고 눈 뜨고 앞을 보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거 내가 믿는다는 말이에요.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습니다. 성령을 내가 믿습니다. 교회를 내가 믿습니다. 와, 힘 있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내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에. 사실 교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언급, 내용, 저 공부할 게 많지만 오늘 여기까지 딱 끊도록 하겠습니다. 끊고 이제 기도하시고 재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